어?
도넛을 찾아라.
거의 다 됐다. 조금만 더. 야호!
엘로가 무엇 때문에 신이 났을까요?
우와! 기다리는 건 정말 힘들다니까. 아, 난 도넛 먹는 시간이 제일 좋아. 이 도넛들 좀 봐. <laughs> 이 중에 초콜릿 씌운 도넛이 제일 좋아. <laughs> 내 도넛! 내 초콜릿 씌운 도넛이 어디로 간 거야? 내 도넛! 내 도넛! 내 도넛! 내 도넛 어디 갔어? 여기 꼭 찾아야 돼. 내 도넛!
오늘은 어떤 구름을 먹어볼까? <laughs> 아, 저거 좋다. 도넛 구름. 냠냠. 어? 응? 여보세요? 어휴, 엘로?
디보, 나 좀 도와줘.
<laughs> 그래, 지금 갈게. 자, 출발!
어디에도 없어. 감쪽같이 사라졌어.
엘로? 엘로?
디보?
엘로, 무슨 일이야?
내 도넛 좀 찾아줘. 부탁이야.
네 도넛?
초콜릿 씌운 도넛을 찾고 싶어. 디댕 보댕 디바디바댕.
<laughs> 알았어, 선물을 줄 시간이다. <laughs>
안녕 안녕, 내 이름은 디보. 선물을 받고 싶을 땐 이렇게 주문을 외워봐.
데이링 보딩 디보 디보딩
원하는 것이 있으면, 갖고 싶은 것이 있으면 다 함께 주문을 외워봐.
디보 디보딩. 난 선물공룡 디보. 주문을 들으면 그 어떤 선물이라도 다 내게 줄 수 있지.
원하는 것이 있으면, 갖고 싶은 것이 있으면 다 함께 주문을 외워봐. 디딩
디보 디보 딩.
얘들아, 원하는 게 뭐야? 나한테 말해봐.
아, 도넛이 없어졌어. 내 도넛 좀 찾아줘, 디보.
안녕 안녕, 내 이름은 디보. 선물을 받고 싶을 땐 이렇게 주문을 외워봐. 디딩 보딩 디보 디보 딩.
자, 선물이야, 엘로.
우와, 고마워, 디보. 에? 이건 도넛이 아니잖아.
<laughs> 맞아. 하지만 널 탐정으로 만들어줄 거야. 직접 도넛을 찾을 수 있게. <laughs>
응? 응?
그건 사건의 실마리를 찾아줄 마법의 돋보기야.
우와, <laughs> 난 명탐정 엘로님이시다.
난 믿음직한 조수 디보다. <laughs>
어? 이것 봐, 첫 번째 단서야. 도넛 부스러기.
뭐 좀 찾았어, 엘로?
아니, 집안엔 없는 게 확실해. 응?
어?
응? 우와, 언니네 집에 단서가 있나 봐.
좋았어, 그럼 빨리 가보자.
내 도넛이 이리로 간 게 분명해.
응? 누가 왔나? 응.
아하, 당신 이름이 뭐죠?
응, 버니. 아이, 다 알면서 왜?
제일 좋아하는 색깔은?
물론 분홍색이지. 근데 무슨 일이야?
묻는 말에만 대답해. 자, 어젯밤에 뭘 했죠? 그젯밤이랑 또 그끄저께 밤은요?
응? 잤어.
그럴 줄 알았어. 집안을 좀 살펴볼까?
아, 안 돼! 안에 아무것도 없어.
아무래도 수상한걸. 저게 뭐지?
엘로, 아무것도 없다니까. 안 돼!
<laughs> 짜잔!
내 딸기 도넛!
응? 엄마.
어?
내가 아껴둔 거란 말이야. 응.
아,
응.
명탐정 엘로와 그의 조수 디보는 마법 돋보기로 단서를 찾아 코지랜드를 돌아다녔어요.
아이고,
아이고. 단서가 여기서 딱 끊겼어. 이제 어떡하지?
기운 내, 엘로. 조금만 더 노력하면 도넛을 꼭 찾을 수 있을 거야. 어? 어?
저런!
아이고,
어? 단서다! 발자국이 있네, 여기.
어디서 많이 본 발자국인데 이게 누구 발자국이더라? 혹시 알겠어?
일단 따라가 보자.
좋은 생각이야. 믿음직한 조수 디보.
새로운 단서는 누구의 발자국일까요? 그것은 바로
어?
어?
응? 응?
꼼짝마!
내 땅콩 도넛. 애니한테 특별히 부탁한 거란 말이야.
어? 진짜네.
어?
땅콩 가루가 잔뜩 묻어있어. 내 건 초콜릿만 씌운 건데 이제 찾긴 영영 틀린 것 같아.
뭘 찾는데?
엘로의 도넛이야. 엘로가 탐정이 돼서 도넛을 찾고 있거든.
아이고.
우와, 재밌겠다. 저기 크로도 탐정해봐도 돼?
자,
우와, 와, 이것 봐, 정말 멋지다.
그럼 안녕. 난 집에 갈래. 내 도넛한테 이만 작별을 고해야겠어.
어허.
에이, 그럼 앞 좀 잘 보고 다니라고.
미안, 엘로. 근데 단서가 이쪽에 있다고 나왔어. 어? 엘로, 단서가 너한테 있어. 단서가 있어. 바로 여기.
어?
초콜릿 자국이다.
초콜릿 자국이다.
대체 저 초콜릿이 어디서 묻었을까?
아, 나도 몰라.
어제 어디 있었죠? 오늘 아침엔? 1시간 전엔? 30분 전엔? 아, 그리고 30초 전에는요?
아, 난 저기
초콜릿 도넛을 마지막으로 본 게 언제였죠?
나도 모르겠어. 몰라.
아하!
어?
아니, 배고파.
엘로가 도넛을 먹은 거였어요.
이런.
어젯밤에 갑자기 배가 고팠는데 그래서 도넛을 먹어버렸나 봐.
엘로!
아, 미안.
순 엉터리 탐정 같으니 이런.
미안.
거기서 이런.
크로, 괜찮아?
오,
어? 어? 왜 애니네 집이 빛이 나지?
<laughs> 다들 와 있었네. 내가 도넛 나눠주려고 했던 거 어떻게 알고? <laughs>
그냥 단서를 따라왔어.
<laughs>
자, 따뜻할 때 어서들 먹자. 다 같이 먹으려고 많이 만들었어.
마침내 내 도넛을 찾았어.
<laughs> 엉뚱한 탐정놀이가 맛있게 끝났네. <laughs>
잠깐만, 내 것도 남겨줘.
응?
어? 어서 와, 버니.
어서 와, 버니.
정말 맛있겠다.
여러분도 친구를 함부로 의심하면 안 되겠죠?